저희는 대충 준비하고 조식 먹으러 갈 겁니다. 해리포터 노래 들려. 우와, 해리포터 테마야. 이거 핫도그 하나 먹을까? 응. 핫도그 하나.
다음에
핫도그 하나. 나겟도. 유아는 오른쪽에 가라하게 와. 일단 한 개. 또 하나 가져가 보자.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엄마가 먹어. 아, 메타씨도 엄청 맛있는 것만 갖고 왔네.
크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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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
아, 맛있겠다.
僕のはちょうだい。
주인 좋아하는 것만 먹어도 신났네. 잘 먹겠습니다. 배고파요. 어제 9시에 잠들어가지고 완전 늦게 일어났어요.
ジュースはジュースは
주스 갖다 줘?
サイダー。リンゴ。サイ
오빠, 여기 맛있어.
ダー。ママ、僕サイダーだよ、サイダー。
조식. 난 이렇게 생각해. 여행은 조식이야. 가라아게 맛있는 집이면 다 맛있는 거야.
唐揚げは食べる？
쟤는 키즈 메뉴 한번 딱 보더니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어. 그리고 어른 코너로 가서 골라.
<laughs> 요즘에 이제 초등학교 됐다고.
뭐든 자기가 하겠다고.
그지?
최근에 샤워도 자기가 하겠다고. 샤워 제가 지켜봤는데 엄청 잘하더라.
美味しいこれ。プリン美味しいよ、プリン。
그리고 엄청 꼼꼼히 씻어. 발가락 하나하나. 그리고 심지어 몽준이까지 씻겨주고 서로 막 등을 밀어줘.
<laughs>
근데 거의 뭔가 몽준이 다 씻겨주더라고. 그래서 요즘에는 너무 독립식 애들이 강해가지고 다 못하게 해요.
농구왕이 샴푸도 시켜줄걸? 머리? 샴푸 해주지?
샴푸 얘가 잘해. 샴푸는 몽준이가 잘해.
아이도 잘해? 아, 그래? 음.
오늘 막 꼭 감고 꼭 이래.
<laughs>
さっきオレンジジュースが出た よ。
우와, 우와, 신기하다.
夢違いよ。ギュッと押してみて。
우와,
ギュッともっと。ギュッと、ギュッと。
우와, 우와, 신기하다.
はい、もういいよ。
우와,
もういいよ、もういいよ。
う今の。
우와. 마지막.
食べれない。
우리는 이제 나라 갔다가 여기 체크아웃하고 바로 나라 갔다가 교토에 숙소를 잡았거든요. 그래서 교토역으로 가서 놀까 합니다. 거기 근처에서. 우리는 오늘 완전 커플룩으로 입었어요. 애들도 은근히 커플룩으로 입었는데 애들은 애들대로 우리는 우리대로 이렇게 커플룩 입었습니다.
난 애들이랑도 이렇게 세 명 묶을 수 있어. 커플로.
<laughs> 하나, 둘, 셋.
이런 느낌?
정보가 진짜 있네.
아까 프로도ずっと나 기억하는 향기 딱 기억이 되잖아.
신기하다. 어떻게
난 이걸 아마 기억하고 있을 거거든 계속.
딱 향기 이거 어디 거냐고 물어봤는데 이런 잡지를 주네.
딱 이 향기를 맡으면 딱 연상이 돼, 이 느낌이.
이것도 마케팅인가?
이 포트 호텔만의 분위기가.
신기하네, 참. 와, 오사카인가 봐.
イエス、王冠をもらった。王冠どれ？
예쁘다, 푸르푸르.
저희는 지금 애들 사슴 보여주려고 나라에 가고 있어요.
나라에
아, 나라에 왔습니다. 여기는 유아가 한 5개월 때인가? 하여튼 그 되게 조그맸을 때 저랑 같이 왔었거든요.
3人で行った。
지금 몽준이는 오늘 처음입니다. 오랜만에 와봐요. 사슴한테 그 샘배 사서 주자.
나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 샘배.
먹어봐. 애들은 주지 말고 오빠만 먹어.
맛있으면 애들도 좀 줘보지 뭐.
아, 여기 예쁜 공원에 스타벅스가 있어요. 여기서 스타벅스 커피 마시면 기깔 나겠는데. 어제 2만 보 걷고도 체력 좋은 모홍씨. 대단하다. 알았어? 어제 2만 보 걸어서 알배겨가지고 다리 아프다는 몽준씨. 다리 괜찮아, 유메토씨?
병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 아까 쟤랑 놀 때는 막 뛰어다녔었거든.
그러니까 꼭 이럴 때는 아프다 그러나?
의심스러워. 근데 이게 연기를 잘해. 다리를 막 절뚝절뚝거리거든.
<laughs>
오케이.
이거 사슴 고양이래.
食べたらダメ？
응, 나도. 왜 그래? 왜 그래?
이렇게 똥 때문에 도저히 걷지를 못하겠대.
또 쉬워.
야, 야, 야.
그냥 여기에만 있자. 여기에만. 여기에만 있자.
야,
여긴 똥 없어. 여긴 똥 없어. 이거 시카한테 줄 건데?
야, 야, 야.
なんか美味しそうな匂いがする。
여기 잘 봐봐. 아, 귀여워.
少しずつあげて、少しずつ。
食べたい？食べたい？
お腹いっぱいなんだ。
귀여워.
Ha bu arada benden ufak bir şey var.
귀여워.
Gelebiliyorsanız
안녕하세요. 아, 또 안녕하세요.
Yani önceden gelenler onlar doyurdu.
오빠 얘네 천재 아니야? 유아도 안녕하세요 해봐.
여기 애들 다 아이서스 해줘.
안녕하세요.
挨拶して、挨拶。
やだやだ。
挨拶だけ。
やだ。
じゃあもう一回ね、挨拶してくださいね。안녕하세요。 ちょっと違うやつに合わせる。
난 저 모습이 딱 내 모습이라서, 그치? 저 사슴이 약간 막 맨날 졸리려고 말라.
食べたよ。あの鹿食べた。
근데 너 두 개 먹었잖아.
아이사츠 해야지, 참.
キハド。
있어봐.
パパがなくした。
엄마가 닦고 해줄 테니까, 아빠가 닦고 해줄 테니까 하나만 줘봐봐.
飲み込んだ。
아, じゃあこの子だ。
자,
じゃあお願いします。先に挨拶。
닦고 해달래. 똥 밟기 싫으니까.
いいね。
근데 몽준이가 냄새에 진짜 약간 예민해. 그래서 돈코츠 라면 가게 되게 싫어하잖아.
じゃあこうしたらいいよ。
응, 맞아. 거리두기.
いいね。いいじゃん。口がないよ。
はい。食べますか？
鹿さんがいないからこっちがないね。
아, 날씨 너무 좋다.
Breeze Blocks, che è la mia preferita, e poi le altre che non so il nome. Arigato.
완전 이거 지금 너무 따뜻하고 막 내가 세게 누르면은 뭉개질 것 같은 엄청 쫄깃한, 살짝만 만져도 쫄깃한 떡이야.
확실히 柔らかい。美味しい? 우와. 아, 안고 들어있네. 와, 김이랑이 되게 좋아하겠다. 자, 몽준이
나 기절이야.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
그 정도라고?
너무 따뜻해서 마음에 들어. 오빠 이거 너무 쫄깃하잖아.
김치.
어떡하지? 이걸로 배 채우기.
아, 저렇게 줄 서 있는 이유를 알겠다.
와, 이거 진짜 엄청 맛있다.
정말.
오빠 이거 진짜 너무 맛있다.
<laughs>
놀라운 맛이야.
パパをつけたよ。
따뜻해서 더 붙지?
同じの消しだ。
1시 반에 새로운 떡 나온대.
これは
이게 요목이라서 좋네.
맞아.
僕はバリアを出して見えない。
유명한 것 같아.
僕 は
우리가 떡집이고, 그러니까 떡집이네.
그래?
僕は教えないで。
그러면 한번 떡 투어를 가보겠습니다.
それを言っちゃったら王様に怒られる。
오빠가 좋아하는 계란 엄청 많이 들어있다.
めちゃくちゃなんだよ。
약간
違う。
これ抜いてあげる。
これやだ。
맛있겠다.
お肉やだ。
맛있겠다. 우와.
これは2個だった。めちゃくちゃ高いよ。パパ、そういうんだ
우와.
できたよ。
엄청 막 탱글탱글할 것 같아요.
음.
근데 후쿠오카랑은 뭔가 면이 다르다.
음. 음.
僕は日常飲むのに。
후쿠오카는 진짜 막 말랑말랑 부드러운데,
パパ、夢として。あれです。
그치?
朝食べないとね。
음.
よく。
다시도 맛있네.
一回発見。
나는 면보다는 다시가 조금 특색 있어.
다시 맛.
음.
そうそうそう。
赤くなったら痛いから薬を塗って。
잠깐만, 여기 잠깐만 봐봐. 진짜 그림이야, 그림. 어? 카메다.
本当だ。本当だ。サメ。あ、消えた。
여기로 오고 있어. 이렇게 하면 온다.
<laughs>
얘 진짜 손 봐봐, 엄청 귀엽게 생겼어. 이렇게 하면 밥 주는 줄 알고 온다니까.
귀여워.
귀엽지, 손이?
엄청 귀엽네.
얘 손 찍었어? 얘 손 진짜 귀엽다.
どうしてるんじゃない？
카메 손 엄청 귀엽게 생겼지?
写真撮って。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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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게 생겼어, 그치?
手かわいいから、
야, 전생에
때 가와이.
お家で買ってよ。
저희는 지금 이제 나라에서 너무너무너무 재밌게 놀았고, 약간 <laughs> 어제 날씨가 너무 안 좋고 오늘 갑자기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뭔가 비교가 되니까 뭔가 그냥 이제 놀러 다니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았어요.
ああ。この鍵を見つけた。
그래서 너무너무 나라가 재밌었고, 저희는 이제 교토에 숙소를 잡아놨거든요. 교토역 안에. 그래서 교토역으로 가서 체크인을 하고 이제 그 교토 주변에 있는 뭔가 재밌는 거 찾아가지고, 계획은 없어요. 원래 계획을 안 하고 왔기 때문에 숙소를 도착해서 숙소에서 조금 계획을 짧게 잡아보고 다닐 예정입니다. 교토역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の歩きの速さで3時間か。
오늘 여기 교토역 안에 있는 미야코 호텔에 갈 거예요. 도시티 어쩌고에서 잘 겁니다. 용가 있고.
今日のホテルは横じゃ3、4。
우리는 지금 이제 접수하고 호텔 방으로 올라갑니다.
이거 거울이야?
응. 좋아.
これ何？
치카치카하고 슬리퍼. 여기라서 이렇게 있어. 기차 소리 들릴까?
뭐?
짱 좋다.
아, 내 집見えるんだ。
はい、ママ嘘。
왜 세마이잖아.
ない？狭くないよね。
여기도 그냥 여기는 머무는 데니까.
ママ絶対。
와, 유아가 좋아하는 거다.
食べたい、食べたい、食べたい、食べたい、
<laughs>
이게 5만 원이야.
얘는 오사루노 조지라서.
食べたい、食べたい。
교토는 뭔가 이런 키사텐 이런 점포들이 많은 것 같아.
寿司屋 さんに行きたい。食べたい。
맛있겠다.
これ。
저희는 지금 이자카야 찾아서 다니고 있습니다. 와, 엄청 커. 와, 이게 교토타워인가?
あ、充電器なくなった。
해소라는 이자카야인데 야외 테이블이 있어서 골랐는데, 우와.
パパはね、何があること？
지금은 다 같이 산책 중입니다.
やだ。
갈 이자카야는 쿠라쿠라. 예약을 못 해가지고.
좀 구석 같은 데는 사람 없을 거야.
아,
여기가 여기.
아, 여기 그치.
유메 여기. 여기 레몬소라 60분 500엔.
그래?
어.
そして、壊れた。
오, 맛있겠다.
얘네 소스 좀 달라고 해봐.
いよ。見てよ。
자, 간발.
乾杯しましょう。
예.
お疲れ様でした、皆さん。
예. 오빠 너무 수고 많았어요.
수고했어. 아, 그게 너무 맛있네.
4個の箸で食べる。
샀어요.
아,
これが小町。一回
つけて食べてね。
맛있어.
맛있어?
はやぶさの展示してば。
아, 술이 너무 맛있다.
역시 고생한 다음에 먹는 거는 약간 그러니까 고생이라기보다는 좀 몸이 힘들 때 먹는 거는 고기밖에 없다. 우린 절대 채식주의자 못하겠다.
<laughs>
이거 매운 소스 맛있다?
은근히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음.
이거는 호르몬 곱창.
진짜 먹어 맛있다.
엄청 맛있지? 오늘 하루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호텔로 갑니다. 호텔로 갑니다. 아.
ママ、にゃんにゃん。ママ、
음.